수경재배는 흙을 사용하지 않고 물과 수용성 영양분을 이용하여 식물을 키우는 농사 방법입니다. 흙을 사용하는 방법보다 간편하고 청결하며 다른 방법들에 비해 설치 비용과 유지 비용이 경제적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겨울은 농사짓기 어려운 환경이지만 수경재배를 통해 겨울에도 신선한 채소를 키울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건물 속 환경을 조절해 채소를 재배하는 실내 수경 재배 방식이 개발되었습니다. 실내 수경 재배 방식은 농작물에 필요한 빛이나 영양분을 주기적으로 공급해 주어야 합니다. 따라서 기존의 농사 방법들에 비해 신경 써야 하는 부분이 많고 작업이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벌레가 발생하지 않는 동시에 농작물이 잘 자라는 실내 환경을 조성하기 위해서는 사전 지식이 필요합니다. 인하대학교 권장우 교수 연구팀은 자동으로 실내 환경을 조절하는 스마트 실내 수경 시스템을 개발하였습니다. 이 시스템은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재배 중인 식물의 종류를 구별합니다. 인공지능은 해당 식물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고 실내 환경을 식물이 자라기 좋은 환경으로 조절합니다. 또한 각종 센서를 이용해 실시간으로 온도나 습도, 조도 등을 감지합니다. 예를 들어 온도가 너무 높거나 공기질이 나쁘면 IoT 장비에게 온도를 낮추거나 환기하라는 명령을 보냅니다. 이러한 방법을 통해 자동으로 식물이 자라기 좋은 최적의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본 발명은 IoT와 인공지능을 결합한 스마트 실내 수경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다양한 센서를 통해 식물의 성장 환경과 정보를 파악하여 식물이 잘 자라는 최적의 조건을 자동으로 조성합니다. 따라서 농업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더라도 실내에서 쉽게 수경 재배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면 화분마다 각각 다른 환경을 조성해 한 공간 안에서 여러 종류의 식물을 재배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수의 화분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어 블록이나 타워 형태로 화분을 배치해 재배량을 늘릴 수 있습니다. 본 발명으로 수경 재배의 진입 장벽을 낮추고 농업의 편의성과 효율을 높여 국내 농업 기술의 선진화를 앞당길 것으로 기대됩니다.